프랜차이즈 홈페이지 창업 견적 그대로 믿어도 될까요? 오늘 에대표가 속 시원하게 알려드립니다. 홈페이지 견적은 기본 패키지 기준일 뿐 실제 창업 비용은 점포 상태와 옵션에 따라 플러스 20에서 30% 더 들어요. 빠지는 항목도 많습니다. 테이블 의자, 냉난방기, 전기 소방공사, 간판, 철거비, 인허가 수수료, 가오픈 재료비까지 대부분 별도. 운영 준비비도 무시하면 안 돼요. 초도물품, 직원교육, 인건비, 예상치 못한 상황 대비, 최소 1,000만 원 이상 여유 자금 필수. 점포 조건도 중요합니다. 백화점은 심야공사, 코너 점포는 간판 2개, 노후 건물은 설비 추가 공사까지 필요하죠. 이런 건 견적서에 안 나옵니다. 정리해볼게요. 홈페이지 견적은 최소 기준가, 실제 비용은 2에서 30% 더 발생, 누락 항목 확인 필수, 여유 자금 포함해서 계산해야 안전. 바나프레소는 실제 창업비와 홈페이지 견적 차이를 투명하게 공개합니다. 점포 조건에 맞춘 맞춤 견적에 창업 컨설팅까지 제공. 비용표 하나만 보고 판단하지 마세요. 정확하게 알고 준비하는 게 창업의 첫 단추입니다. 더 현실적인 창업 정보가 필요하다면 지금 에대표를 팔로우하고 프로필 링크에서 바나프레소 창업 정보 확인하세요.